파주시가 코로나19 재택치료자 급증에 따라 행정 문의에 빠르게 응대할 수 있도록 코로나19 통합 콜센터를 운영합니다. 코로나19 통합 콜센터는 파주시 보건소 별관 2층에 설치됐으며 상담 요원이 주 야간 및 휴일 여부와 관계없이 24시간 근무하고 향후 확진자 추이에 따라 확대 운영됩니다. 콜센터는 코로나 관련 일반 상담을 비롯해 일반 관리군 재택치료자와 공동격리자의 생활수칙, 격리 정보, 비대면 의료기관 현황 등 전문 의료 상담을 제외한 행정 분야 전반에 대한 사항을 안내하게 됩니다.
검사 결과 안내는 1번, 50세 이상 등 고위험군 재택치료 문의는 2번, 기타 재택치료 상담은 3번, 자가격리 문의는 4번, 코로나 예방접종 문의는 5번, 기타 안내는 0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코로나19 통합 콜센터 운영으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겠습니다.